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재우의 MLB전당. 현역 최고의 파워 스피드 넘버를 보유한 선수 이제 2명 남았고요. 그 2위에 올라 있는 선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세 알투베 선수. 휴스턴 애스트로스의 작은 거인이죠. 와, 근데 알투베 선수도 어느새 34살의 나이가 됐더라고요. 나이 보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기록상으로는 168cm라고 돼 있는데 본인이 얘기해서 한 165 정도 된다고 본인 스스로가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1761경기 뛰면서 통산 타율 3할 7리예요. 통산 출루율 3할 6푼 3리, 통산 장타율 0.470, 4할 7푼을 기록하면서 지금 현역 선수 가운데 3000안타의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선수로서 꼽히는 선수가 알투베 선수예요. 통산 223홈런에 308개의 도루, 통산 OPS도 0.833입니다. MVP 수상한 적이 있었죠. 월드시리즈 우승 반지 2개 가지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마라카이 출생으로서 이때 어린 시절 같이 라이벌처럼 뛰면서 친구가 된 게 캔자스시티의 포수 살바도르 페레즈 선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16살 때 휴스턴 애스트로스의 트라이아웃 캠프에 갔는데 이때 유명한 일화가 있죠. 그때 이 휴스턴의 스카우트가 돌려보냈다 그럽니다. 왜? 16살이 돼야지 참가할 수 있는데 너무 작아서 너 나이 숨겼지, 집에 가. 돌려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날 본인이 어떻게 갈지 모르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다시 가라고. 그러고 출생증명서까지 준비를 해줬대요. 그래서 출생증명서를 가지고 가서 나이는 맞으니까 뛰지 말라고 할 수는 없고 스카우트가 질문했다 그러죠. 너 야구할 수 있니? 그러니까 그게 표현하면 Can you play? 딱 그랬대요. 뭐라고 그랬냐면은 I'll show you. 내가 보여줄게 라고 표현을 했고 정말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휴스턴이 계약을 했어요. 하지만 헐값에 15,000달러, 뭐 2천만 원 조금 넘는 돈인 것 같아요. 주면서 계약을 했습니다. 마이너에서 정말 열심히 뛰었어요. 열심히 뛰면서 2011년 7월 19일 날 드디어 call-up이 됩니다. 그 시즌에 57경기 뛰면서 2할 7푼 6리에 홈런 2개 7개 도루. 하지만 2012년부터 바로 주전으로 승격이 되면서 147경기에 2할 9푼에 홈런 7개, 37타점에 33개 도루를 뛰면서 어떻게 보면 풀타임 첫 해잖아요. 근데 바로 올스타가 돼요. 이때 또 하나의 이제 좀 재미있는 기록을 남겼는데 일단 기록상으로는 168cm로 돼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렇잖아요. 그 당시 상대 투수가 존 러쉬라는 선수, 메이저리그 당시 최장신 선수 2m 11cm거든요. 이 선수하고 상대하면서 투타 간의 맞대결에서 가장 신장 차이가 큰 선수로 기록이 남았는데 47cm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자, 2014년도 7월 4년에 1250만 달러짜리 계약을 줘요. 팀에서 확신을 가진 거죠. 이 선수가 체격은 작지만 실력과 신장은 크다라고 판단을 내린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시즌에도 2할 8푼 3리 홈런 5개, 35개의 도루를 성공시킵니다. 근데 이때만 하더라도 좀 알투베 선수의 느낌은 정확하고 발 되게 빠르구나, 수비 잘 괜찮게 하는데, 이런 정도의 선수였거든요. 2014년부터 이 선수를 바라보는 시각을 바꿔버려요. 그 이유가 1933년 이후로 최초입니다. 1933년이 올스타전 1회가 열린 바로 그 시즌이에요. 올스타전 이전, 한마디로 전반기죠. 전반기 때 130안타 40도루를 성공시킨 선수가 돼요. 그러면서 9월 16일에는 팀의 최고 기록 보유자 크렉 비지오의 한 시즌 210안타를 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즌에 3할 4푼 1리로 타율 1위, 56개의 도루로 역시 도루 1위를 차지해요. 그러면서 휴스턴 애스트로 역사상 최초로 타격왕에 오르고 또 역시 올스타와 실버 슬러거를 받게 됩니다. 자, 2015년도에도 활약이 이어져요. 3할 1푼 3리, 거기에 또 200안타를 또 유지하면서 또 최다 안타 1위, 홈런 숫자도 늘어나기 시작해요. 15개 66타점, 도루 38개 역시 1위입니다. 2016년도에 3할 3푼 8리의 고타율로 다시 타격왕이 됩니다. 그리고 홈런도 점점 늘어나면서 24개까지 치고요. 30개 도루, 불과 786경기 만에 메이저리그 1000안타를 돌파하게 되는데, 이건 이치로 선수가 그 전기록 가지고 있군요. 696경기 만에 1000안타를 기록했는데 그 이후로 두 번째로 빠른 기록이었다고 합니다. MVP 후보에 처음 올라서 3위에 올라가요. 근데 1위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 인정해야죠. 2위가 무키 베츠 선수였습니다. 자, 2017년에도 3할 4푼 6리라는 본인 최고 타율을 걸으면서 2년 연속 그리고 통산 세 번째 타격왕이 되고요. 204안타 이러면서 지금 200안타를 연속 치고 있죠. 역시 최다 안타 1위고요. 24개 홈런 81타점에 내야 안타가 무려 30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야 안타가 많은 것도 타율, 고타율, 타율 1위를 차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됐고요. 4년 연속 200안타, 이거는 정말 대기록인데 메이저리그 기록은 이치로 선수의 10년 연속입니다. 웨이드 복스, 커비 퍼켓, 이치로, 마이클 영 선수에 이어서 사상 다섯 번째입니다. 4년 연속 200안타는. 그러면서 최초로 4년 연속 리그 최다 안타, MVP 바로 2017년에 차지하게 되죠. 올스타 실버 슬러거. 그때 뭐 포스트 시즌, 결국은 이때 시즌에서 뭐 사인 훔치기 때문에 좀 많이 퇴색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보스턴과의 디비전 시리즈 1차전에서 포스트 시즌 역사상 10번째입니다. 한 경기 홈런 3개를 기록하기도 하고요. 월드 시리즈 2차전에서는 마에다 선수에게 동점 홈런 뽑아내죠. 플레이오프 모두 18경기를 뛰면서 3할 1푼, 홈런 7개 14타점을 기록하면서 첫 번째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시간이 좀 흐르고 그때 이제 했던 선수들 얘기를 들어본 즉슨 알투베 선수는 하지를 않았다고 다른 선수들이 얘기를 했어요. 다른 선수들이 얘기했는데 본인한테 확인했는데 본인이 끝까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일부에서는 했으니까 얘기 안 한다. 동료들에게 배신감을 줄 수 없어 얘기 안 한다. 두 가지 평이 나누고 있는데 어쨌든 그런 증언 아닌 증언은 분명히 나오긴 했습니다. 자, 이렇게 뭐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니까 2018년도 3월에 5년에 1억 5천만 달러라는 정말 본인이 예전에 꿈도 꿀 수 없었던 대형 계약을 맺게 되죠. 그 시즌에 3할 1푼 6리, 홈런 13개, 61타점, 17개 도루. 자, 2019년도에 햄스트링 부상으로 35경기 나오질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할 9푼 8리에 31개 홈런 치면서 본인 거의 뭐 최고 성적 아닙니까? 최고 홈런 74타점에 도루 6개. 아무래도 도루 숫자가 줄어든 건 햄스트링에 대한 부상 그런 좀 우려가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플레이오프의 활약은 계속 이어집니다. 플레이오프 통산 11개 홈런 치면서 2루수로서는 플레이오프 최다 홈런 기록 보유자가 돼요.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끝내기 홈런으로 또 MVP까지 받거든요. 결국 통산 플레이오프 홈런을 13개까지 올리게 돼요. 2020년 단축 시즌에는 좀 부진했죠. 18타점 2도루. 하지만 또 포스트 시즌에는 펄펄 나릅니다. 3할 6리 홈런 5개 11타점을 기록하면서 새로운 미스터 옥토버의 탄생을 확실하게 했어요. 2021년도에도 31개 홈런, 2할 7푼 8리의 타율, 83타점에 5개 도루. 2022년도에 3할에 다시 복귀합니다. 홈런도 28개에 18개 도루, 올스타 실버슬러거, 그리고 다시 우승을 차지하면서 2017년도 팀의 우승이 단순히 사인 훔치기만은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을 하기도 합니다. 2023 시즌에는 그 왼손 엄지손가락 골절 때문에 90경기밖에 못 나와요. 하지만 그 90경기에서 3할 1푼 1리, 17개 홈런, 51타점, 14개 도루, 그리고 그해 6월 13일 날 통산 1000득점을 돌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양키스의 네스터 콜테스 선수를 상대로 본인 통산 200홈런도 기록을 하게 되고요. 8월 19일에는 2000안타 고지에 올라갑니다. 역사상 200홈런 200도루를 1631경기 만에 달성을 한 가장 빠른 페이스로 200, 200 클럽에 들어간 선수가 된다는 거죠. 올 시즌 개막을 앞둔 2월에 또다시 연장 계약을 합니다. 5년에 1억 2,500만 달러. 뭐 이제 이 정도면은 알투베 선수는 과거의 그 킬러비, 그 중에서도 크레이그 비지오 선수, 제프 베겔 선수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원팀 선수로 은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5월 3일 날 시애틀을 상대로 본인 통산 300도루를 돌파를 했고요. 사상 다섯 번째입니다. 2000안타, 400개의 2루타, 200홈런, 300도루를 기록한 클럽에 들어가요. 이 앞에 멤버들, 본인보다 앞서 들어간 4명의 멤버들 보시면 데릭 지터, 폴 몰리터, 윌리 메이스, 로베르토 알로마, 정말 당대 최고의 슈퍼스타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거죠. 올 시즌 이제 9번째로 물론 출장 안 했습니다만 올스타가 됐고요. 현재 시점에서는 93경기에서 3할 6리, 홈런 14개, 15개 도루로서 또다시 아직까지 그의 기록은 멈출지 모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역 선수 중에서 가장 3000안타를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선수로 꼽히는 선수고, 아직까지 전혀 나이나 기량의 쇠퇴함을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작은 거인 알투베 선수의 꾸준한 활약 앞으로도 열심히 지켜볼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